씨포로 안 터뜨려도 되고 그냥 갈 거야. 다이렉트로 갈 거야. 얘넨 잡아줘야 돼. 귀찮아 독침이들. 들어와 친구. 오랜만이다.
안녕.
어우, 내가 유튜, 아유, 내가 유튜브 시작하게 된 첫 영상의 주인공인 마녀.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왠지 모르게 정감이 가요. 확산 사격 있으니까 마녀가 너무 쉬워요. 우리 마녀 쉬워졌어요. 좀 꿀 좀 빨고 있습니다. 저희 사-, 샷건 때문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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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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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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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이거 좀 많다 이번에. 좀 운전 잘해야겠다.
Oh yeah.
좋죠 좋죠. 어마어마하죠. 어? 야 이거 왜 어, 없어 확산 사격. 야 이거 개조 상태 무슨 일이야 이거. 왜 소음기 달고 있어 얘.
뭐죠?
아 잘못 갖고 왔네 또. 어떻게 된 거지 이거? 나이스. 이렇게 마무리했고. 아 얘가 자-, 확산으로 안 끼고 있네. 이거 소음기 끼고 있네.